이곳은 고지대다 보니까 봄에 그 기온 차가 엄청나 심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예, 이 접목 부위가 터져나가요. 그러니까 동해를 입는 거죠. 동해를, 동해를 입어서 이번 수성 페인트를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칠을 했습니다. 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작년에는 일 대일로 칠을 했는데도 터졌어요. 많이 터졌거든요. 그래서 동해를 입고, 어, 물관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터져가지고, 어, 불안병도 발생하고, 또 나무들의 수세가 굉장히 떨어지거나 또 이 완전히 깎아내기도 했어요. 그래서 올, 지금은 올해는, 아, 아니, 월동 준비를 아주 완벽하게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, 어, 이, 이걸 또 쌉니다. 또 하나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 햇볕이 쪼, 햇볕이 쪼이는 데를 이제 가려줘야 돼요. 그러니까 또 신경 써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햇볕이 이쪽에 쪼이니까 이쪽을 이제 싸서 주는 거죠. 이렇게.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밑에도 바-, 완전히 젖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. 그리고 요, 요 매는 것은 여기가 좋, 아, 좋습니다. 요거, 요거 이렇게 해서 꽉 맬 필요는 없어요. 적당히 매야 됩니다. 왜냐하면 꽉, 꽉 매면은 적당히 이렇게, 아, 적당히 이렇게 매주면 돼요. 물이 와 떨어져서, 떨어져서 고일 수가 있습니다. 고이니까 또 그것도 또 녹, 녹을 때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꽉 묶지 않아도 됩니다. 꽉 묶지 않고 요 신문지는 한 두 장 정도, 두 장 정도로 가지고 이 위에도 싸는 게 되죠. 이렇게 위에도 이제 더 싸게 되는 거죠. 어, 아주 완벽하게 싸는 겁니다. 완벽하게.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햇볕이 쬐이는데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, 어, 이렇게 이렇게 매도 되고 뭐 이렇게 해주고 이 밑, 밑에도, 밑에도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싸주면은, 이렇게 싸주면은 이제 더 이상은 그 뭐 이렇게 얼거나, 아, 이렇지는 않을 겁니다. 이렇게 요렇게 이제 해주, 해주면은, 아, 월동 준비를 이제 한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이제 수세가 이제 너무 약해요. 수세가. 아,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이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접목 부위 이런 것도, 어, 이렇게 상처가 나게 되면 대목이 이렇게 뭐, 어, 지체부가 동해를 입거나 이렇게 되면 수세가 약해져요. 이렇게 해서 약해지고 또 이 대목, 대목 부위가 노출이 좀 많이 돼 있습니다. 노출. 그래서 올 내년 보면은 흙을 가지고 노출 부위를 수세를 좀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 덮어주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 토지를 보니까, 토지를 검사해 보니까 이 안에 갖고 있는 그 질소질 이런 거 되게 낮아요. 이 밭을 원래 객토로, 밭이 아니고 이제 객토를 해, 이 저기 다시 깎아내고 이제 했기 때문에 이 토양이 아주 완전히 생흙이에요, 생흙. 그래서 나무가 별로 안 큽니다. 안 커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제 내년 봄에 여기다가 질소 시비, 또 질소 시비를 질소를 가지고 좀 주고, 계분을 또 너무 많이 주니까 또 저, 두저지가 많이 생깁니다. 두저지. 두저지가 많이 생겨가지고 계분은 이제 작년 주고 올해는 안 주고 이제 뒤로만 좀 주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아, 그 과일을 또 많이 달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과일을 이제 많이 달지 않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접목 부위를 이제 노출을 좀 적게 하고, 과일을 많이 달게 되면은 또 수세가 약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과일도 적게 달고, 어, 그 다음에 전정도 강정정은 이제 많이 끊어주는 거거든. 많이 많이 끊어주고, 끝부분은 끝부분은 일 년생 이게 지금 이게 엄청 수에 약하죠. 요만큼 컸어요. 일 년에 일 년에 요 일 년에 요만큼 컸습니다. 여기가 요거 요거 너무 작 짧 컸어요. 그리고 요걸 여기에 끊어줄 수도 여기에 끊어줄 수 있는데, 이 수세가 약하니까 이, 이 중간 부분, 눈 밑으로 두고 이 중간 부분, 뭐 눈은 위에 둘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이 중간 부분을 이렇게 끊어줘요. 일 년생 된 부분을 삼분의 이 지점 또는 삼분의 일 지점 이렇게 이렇게 꽃눈이 이만큼 없어지지만은 이렇게 강하게 하기 위해서 밑에 꽃눈 당겨 이렇게 끊어줍니다. 이렇게. 예. 예. 이렇게 그 부분 정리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. 그 다음 쭉 나오고 이런 데 많이 끊어주고, 그 다음에 측지를 이제 솎아내야 되잖아요. 측지 솎아내는데, 특지는 근데 전부 다 이제 끝부분에, 끝부분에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수세 약한 나무들은 이제 끝부분을 삼분의 이 선단을 다 끊어주는 거야. 끊어, 끊어주고 이 끝부분을, 끝부분을 다시 여기 가볍게 해주는 거예요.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나오게끔. 여기서 그루터기 완벽하게 그루터기 남겨야 돼요. 그루터기 완벽하게 남겨야 됩니다. 이 정도. 요 정도 남겨가지고 이런 것도 가, 가서 이것을 과일을 이렇게 가, 하나 하나 달고, 예. 쭉도 보면 이 끝부분에, 끝부분을 이렇게, 끝부분을, 끝부분을 한 반 정도 이 끝에 그 선단, 선단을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에 끝부분은 길게, 길게 남기는 겁니다. 예. 홍로기 때문에 그래요. 홍로, 홍로. 자, 홍로기 때문에 이쪽도 이 가지가 좀 크니까 여기에 뭐, 어, 더 달릴 수 있는지, 원래 이렇게 끊어, 이렇게 끊어줄 수 있고, 이렇게 끊어줄 수 있고, 이렇게 끊어줄 수 있고. 자, 이것도 이렇게, 예, 이렇게, 이것도 이렇게, 이렇게 끊어, 이렇게 해주는 거죠. 그 솎아낼 가지는 없어요. 솎아낼 가지가 없어요. 어, 다만 이렇게, 요, 요, 여도 이렇게 끊어주고, 그 선을 이렇게 끊어주고, 여도 마찬가지 등 위에 있는 거 끊어주고, 등 위에 있는 거 끊어주고, 끝부분을 많이 남기는 거예요. 그, 이 끝부분에 이렇게 약, 그루터기 많이 남겨야 됩니다. 이 홍록이 때문에. 그리고 이 중간에 끄 이 강정정 하는 거예요. 만약에 세력이 강한 나무를 하면 그 여기 깔아야 되겠죠. 여기 저, 저기 연차 변환부, 어, 변환부 요런 데 깔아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